여러분 혹시 매실 좋아하세요? 저는 매실장아찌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고 밥을 먹고 난 뒤에는 꼭 매실청 한 잔을 마실 정도로 매실을 참 좋아하는데요. 매실은 강한 살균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위산 분비를 도와 위장 속 해로운 균을 제거하는 역할을 해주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피루브산이 함유되어 있어 음주 후에 섭취하면 간 보호에 뛰어난 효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해열 및 소염 작용, 노화 예방 그리고 동맥경화, 고혈압, 암 등 성인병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식품인 매실도 어떻게 또는 무엇과 먹느냐에 따라 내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을 위한 올바른 매실 섭취법과 함께 먹으면 최악인 음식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차근차근 끝까지 확인하시고 가족들에게 좋은 정보 공유하셔서 우리 가족 모두의 건강을 함께 지켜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합니다. 최악의 매실 섭취법 첫 번째는 바로 매실청입니다. 매실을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달달한 매실청입니다. 사실 설탕과 매실은 좋은 궁합은 아닙니다. 매실을 설탕에 절이면 매실 속 가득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우리 몸에 흡수되기 좋은 상태로 바뀌고 곧바로 우리 몸속에 효능을 내도록 하니 소화불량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문제는 설탕 자체에 있습니다. 매실청을 만들 때 얼마나 많은 설탕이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거의 일 대 일의 비율로 생각보다 정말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갑니다. 심지어 매실청을 식후에 드시니 이미 올라간 혈당을 또 한 번 확 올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혈당 수치는 뇌의 호르몬 조절에 혼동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얼마나 호르몬을 분비해야 하는지 헷갈리게 되니 혈관 속에 당분이 남아돌고 이게 바로 당독소가 되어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바로 이 염증이 뇌의 혈관 속에도 생긴다는 것인데요. 결국 뇌의 신경세포들 사이사이를 방해하면서 인지 기능을 뚝 떨어뜨리고 치매와 알츠하이머, 중풍과 뇌질환의 발병 위험성이 크게 높아지게 됩니다. 설탕을 매실과 먹으면 좋지 않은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매실에 가득한 비타민 A와 C 때문인데요. 매실 백 그램에는 삼십 밀리그램에 달하는 비타민 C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는 호르몬 분비를 돕고 신진대사를 최고로 끌어올려주니 피부가 고와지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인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바로 설탕이 소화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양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면역력 향상을 위해 비타민이 듬뿍 들어있는 매실을 드시더라도 전부 다 설탕 소화에 소모되어 버리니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매실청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실청을 담그실 때 하얗게 정제된 백설탕이 아니라 건강에 좋은 당분을 사용하시고 매실청과 물의 비율을 일 대 사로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너무 자주 드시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갈증도 가시고 건강 효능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실청을 드실 때는 증상에 따라 다르게 드셔야 하는데요. 설사나 복통이 있는 경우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매실을 타서 드셔야 하고 변비가 있으신 경우에는 차가운 물에 매실청을 타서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매실청을 담그실 때 반드시 매실의 씨를 빼고 담그셔야 합니다. 매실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소가 들어있는데요. 우리 몸에 들어가면 시안화수소로 분해되어 청색증, 구토, 두통, 호흡곤란을 유발하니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매실과 최고의 궁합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방법으로 매실청이나 엑기스를 만들어 우유에 타서 드시면 좋습니다. 매실 일 우유 오의 비율로 섞으면 마치 마시는 요구르트처럼 걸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는 장이 좋지 않아 만성 소화불량이 있거나 위장에 쓰림이 있는 분들에게 최고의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매실의 시큼한 맛인 구연산과 사과산 그리고 호박산은 젊음의 묘약으로 불릴 만큼 각종 무기질과 함께 시너지 작용을 하며 세포의 젊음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이 새콤한 신맛의 산성은 우리 위산이 미처 해독하지 못한 유해균을 살균해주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여름철 식중독과 배탈 예방에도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훌륭한 매실의 장점이 큰 단점으로 변하기도 하는데요. 매우 강한 산미로 인해 오히려 위장을 상하게 하고 소화불량과 위경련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유를 함께 드시면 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요. 아주 느리게 소화되는 단백질로 우리 위장이 위산이나 산성 음식으로부터 상처나지 않도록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매실과 우유가 함께라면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산성 음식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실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매실에 가득한 식이섬유가 우유와 함께 작용하니 소화불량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매실청을 우유에 조금씩 타서 잘 저어 드시면 위염과 속쓰림은 물론이고 해독 효과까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매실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고기 요리에 설탕 대신 매실 엑기스나 매실청을 넣어서 함께 요리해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매실이 해독 효과가 있으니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 효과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놀랍게도 돼지고기와 매실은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돼지고기와 매실은 함께 먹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의학에는 매실을 연기에 그을린 약재가 있는데 이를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약효가 떨어집니다. 그 이유는 매실 자체가 몸속에 열을 내려주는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로부터 몸살이나 열감기에 매실 액기스와 매실 농축액을 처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돼지고기는 차가운 성질입니다. 같은 차가운 성질의 매실과 함께 작용하면 몸을 지나치게 차갑게 하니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이죠. 게다가 위장을 지나치게 경직되게 하여 만성 소화불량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매실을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기보다는 따로 드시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돼지고기와 매실을 함께 먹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마늘이나 고추처럼 뜨거운 성질의 음식을 함께 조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또한 뜨거운 성질의 소고기와 매실액기스를 함께 드시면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 매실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오징어입니다. 앞서 돼지고기 대신 소고기, 그리고 뜨거운 성질의 식재료와 함께 드시라고 추천해드렸는데요. 오징어 역시 매실액기스와 함께 드시면 최고의 해독 보약이자 간 건강을 위한 최적의 음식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해독에 좋다는 음식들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몸의 독소를 해독하는 디톡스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독소가 없는 음식을 드셔야 하는 것입니다. 매실이 바로 딱 맞는 음식입니다. 매실은 함께 먹는 음식물 자체를 미리 해독해 주어 우리 몸의 장기가 독소 해독을 해야 하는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또한 매실 속 피루브산이 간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간 자체를 건강하게 해주는데요. 이때 오징어와 함께 드시면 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징어에는 타우린이 가득해서 피로 회복에 좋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 음주 후에 숙취 해소를 위해서 오징어국을 많이 챙겨 드실 텐데요. 바로 오징어 속의 타우린이 간을 해독하니 피로 물질과 술의 알코올까지 싹 다 해결됐던 것이죠. 그런데 이 오징어를 매실과 함께 드시면 기적과 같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매실이 우리 몸의 피로를 유발하는 산을 분해하는 데 최고이니 에너지와 활력 충전을 위해서도 정말 훌륭한 궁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심지어 매실의 폴리페놀이 함께 작용해서 간세포를 하나하나 탱탱하게 하는 효과까지 있으니 오징어와 매실액기스를 함께 요리해서 드시면 기적의 해독 보양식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매실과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신장이 약한 분들입니다. 특히 이뇨제 성분의 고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일단 매실이 혈관 속의 독소인 콜레스테롤을 해결해주니 혈관 건강에 제일 좋다고 알고 계시죠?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여과 장치입니다.
당뇨나 고혈압으로 신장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 나이가 들수록 신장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렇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위험한 것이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혈관 자체를 확장시켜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정말 훌륭한 역할을 하고 나트륨 역시 배출시켜 세포의 균형을 맞춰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문제는 신장이 약한 분들은 이 칼륨을 몸 밖으로 잘 배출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칼륨이 몸속에 가득 쌓이게 되면 오히려 세포의 수분 균형이 깨져버려서 근육과 신경이 과도하게 이완됩니다. 따라서 근육의 힘이 탁 빠져버리니 고칼륨 혈증을 유발해 손발 저림이 심해지고 심장 부정맥과 급성 저혈압까지 불러오는 것이죠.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매실에는 칼륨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뼈의 주요 구성 성분인 칼슘도 무려 사과의 네 배나 들어있는데요. 칼륨과 함께하면 골다공증을 해결하고 근육과 뼈까지 튼튼하게 하니 뼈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품이지만 반대로 신장이 약한 분들께는 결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매실의 해독 효능이 신장에 지나치게 자극을 줄 위험도 있으니 아무리 건강에 좋은 매실이라도 신장이 약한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매실과 최고의 궁합, 세 번째 음식은 해조류입니다. 매실과 해조류는 조금은 생소할 수 있으나 일본 장수마을의 장수 비법 중 하나이자 암을 극복하기 위한 최고의 음식 궁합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매실을 설탕과 함께 숙성시켜 매실청이나 액기스로 먹지만 일본에서는 매실을 소금에 절여 먹는데요. 이를 우메보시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일본의 장수와 항암 비결입니다. 매실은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혈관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일 등 음식인데요. 특히 매실의 시큼한 구연산이 사과에 무려 마흔세 배, 배의 열네 배, 복숭아의 네 배에 달하는데 이 유기산이 혈액 속의 산성 노폐물을 몰아내니 피를 맑게 하고 항균 효과를 내서 독소에 의해 세포가 상처 입은 것을 회복시켜주는 것이죠. 따라서 동맥경화는 물론 고혈압과 뇌혈관 속의 혈전을 치료해주니 뇌 건강을 위해서도 매실이 참 좋습니다. 또한 암세포의 전이와 성장 자체를 막는 기적의 항암물질인 매실 속 푸르네이트와 해조류가 놀라운 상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해조류의 요오드와 초록색 색소 클로렐라가 항암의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미역, 다시마 또는 김, 매생이와 같은 해조류 요리에 매실 액기스를 넣거나 매실 장아찌를 곁들여 주시면 항암을 위한 기적의 보양식이 된답니다. 오늘은 매실이 우리 몸에 독이 되는 경우와 보약이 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디딤돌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 디딤돌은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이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